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대만, 중국, 중국 대만 관계를 양안 관계라는데 2025년 3월, 오늘 13일이죠. 3월 중순에 바라본 양안관계, 앞으로 어떤 변화가 있을 것인지 제가 바라본 양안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방금 말씀드렸듯이 양안관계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 수많은 양안 전문가가 있지만 우리나라에서 바라보는 시각이라든가 대만에서 살면서 바라보는 시각, 그 다음에 대만의 기득권층과 만나는, 그 다음에 대만의 이제 보통 시민들과 만나는 그런 차이들이 있겠죠. 거기에 대해서 정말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현재 제가 개인적으로 대만에 이제 살면서 이제 컨설팅 업무를 하고 이제 그 다음에 시장 조사라든가 이런 걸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현재 대만 내에서 로타리 클럽, 국제 로타리 클럽에서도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국제 로타리 클럽에는 제가 소속되어 있는 지구가 3482 지구인데 여기 한 83개 클럽에서 한 3,800여 명의 이제 멤버들이 있는데, 이분들 다 만나지는 못하지만 주요 제가 이제 원래 우리 대한 로타리 클럽의 회장을 맡고 있기 때문에 이 많은 회장님들과 이렇게 교류를 해보게 되면 기득권층들하고 이렇게 많이 만나다 보면은 여러 가지 이제 정보도 많이 듣고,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이 속내가 어떤 속내일까, 겉으로 보이는 거 무슨 생각하고 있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오늘 제가 이분들의 제가 느꼈던 그런 감정, 그 다음에 제 내피스를 포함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커피 한잔 하시죠. 네. 제가 이제 그 바라보는 이게 양안관계에 있어 가지고는 우리나라에서 지금 많은 전문가들이 이게 내피스를 많이 주장하고 언제 전쟁이 일어난다, 그 다음에 대만이 중국에 잡아먹힐 것이다, 중국이 이제 경제가 불안해지게 되면 대만을 칠 것이다, 여러 가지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실질적으로 지금 현재 중국이 대만을 칠 가능성은 좀 현저히 낮다고 봅니다. 거의 없다고 보는데요. 어떤 분들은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하고도 비교를 많이 하시는데, 우크라이나는 일방적으로 유럽이라든가 미국의 도움을 받고 원조를 받고 그래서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트럼프가 청구서를 내밀어 가지고 지금 거의 아작날판이죠. 나라가 절단날판인데, 대만 같은 경우에는 일단 미국이 많이 도와주고는 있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전 세계에서 미국 무기를 가장 많이 팔아주는 나라는 대만입니다. 그리고 대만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환태평양에서 중국의 남하를 막아주는 거대한 항공모함, 움직이지 않는 항공모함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제 대만이 존재함으로 해가지고 환태평양에서 미국이 여러 가지 이제 해상에서 작전할 때도 안전선을 지켜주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라든가 일본, 그 다음에 호주까지도 이렇게 막아주는, 그 태평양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미국이 놓지를 않는 거죠.
어떤 분들은 이제 트럼프가 돼가지고 트럼프의 이기주의에 의해 가지고 이제 중국하고 딜하게 따라 가지고 대만이 중간에서 여러 가지 이제 곤란을 겪을 수 있다고 하는데, 오히려 더 트럼프 같은 이제 이기주의, 극단적인 이기주의 같으면은 자기가 중국하고 친하게 지내면은 먹을 게 많은지, 아니면 대만을 앞세워 가지고 이걸 지렛대로 이용하면서 먹을 게 골라 빼먹을 게 많은지 생각해보면 결론은 뻔하죠. 그래서 이제 트럼프가 지금 여러 가지 이제 많은 나라에 이제 청구서를, 대도 얼토당토 않는 청구서를 요구하고 있고, 무역 분쟁이다 뭐다 해가 시끄럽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가게 되면 얘기가 좀 길어지니까 양안관계를 좀 줄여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같은 이런 극단 이기주의도 오히려 예전에 바이든보다는 더 대만을 더 이제 울고 먹고, 그 다음에 그 중국 관계에 있어 가지고도 지렛대 역할을 하면서 더 뽑아먹으려 하기 때문에 대만이 더 필요한 거죠. 그래서 뭐 중국이 대만을 이렇게 잡아먹는다든가 공격한다든가 이런 일은 가능성이 훨씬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예전에 우리나라도 이런 얘기 많았죠. 미국도 마찬가지고 2000 뭐 년, 2020 뭐 몇 년도에 대만을 친다 뭐 친다 다 개소리였죠. 일본 2025년도에 안 되다 보니까 2027년도에 뭐 친다고 하는데 그건 다 개소리 헛소리 보시면 되고, 그분들을 보면 우리나라에서 주장하시는 분들 보면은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책을 하나 딱 써가지고 책 팔려고 이제 이렇게 유튜브나 이런 데서 자기 내피스를 주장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대만 사람들은 중국을 좋아하느냐 싫어하느냐, 이 질문은 사실 유아틱한 질문입니다. 어린애한테 아빠 좋아 엄마 좋아하면 요즘 어린이들은 좀 머리가 좀 잘 돌아다 보니까 화를 내죠. 좀 똑똑한 애들 같으면 엄마가 좋을 때도 있고 아빠가 좋을 때도 있고, 물론 이렇게 엄마가 엄청 친밀하게 지내면 엄마 좋고 아빠가 엄청 친밀하게 지내면 아빠가 좋게 있지만은 그런 질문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바깥에서 대만 사람들에게 중국 좋아 싫어 이 질문은 사실 이게 그 누구를 만나느냐, 어떤 계층을 만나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많이 만나고 있는 로타리 클럽 멤버들 보면 대부분 비즈니스를 하시다 보니까 이분들은 만나면 중국 좋아, 중국 싫어 이런 말 듣는 자체를 싫어합니다. 왜냐 그러면 이분들 대부분은 이제 중국하고 연계된 분들이 많습니다. 대만의 이제 상장기업체 한 60, 70% 이상이 자산들, 생산 기반들이 다 중국에 있다 보니까 중국과 이게 그 만약에 이 분쟁이 일어나거나 중국하고 완전하게 뭔가 분쟁이 발생되거나 뭔가 틀어진다 그러면 비즈니스, 즉 돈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분들은 그런 표현을 잘 안 하고 속내는 말을 안 하고, 아, 중국하고 친하게 지내야지. 그러고 어르신들 만나가 중국 좋아요 이러면 물어보면은 중국 친하게 지내야 되지 이러고, 그런데 딱 명확한 답은 있습니다. 뭐 아주 친하다 그러면 맥주 한잔 하면서 술 한잔 하면서 야, 중국 공산당 어때? 공산당은 다 싫어합니다. 정치 체제는 싫어하지만 이게 경제적인 활동을 중국 내에서 많이 하고 자기 사업체가 중국에 있거나 중국을 기반으로 사업을 해가기 때문에 기득권이라든가 아니면 경제 활동을 제대로 하시는 분 같으면 중국하고 이게 척지기 싫어하죠. 그래서 중국하고 친해져야 된다고. 젊은 층한테 물어보면 별 상관이 없으니까, 아, 중국은 중국, 우리 왜 자꾸 중국이 뭐 우리하고 이렇게 자꾸 같이 이렇게 하려고 그러고 왜 자꾸 우리를 공격한다고 우리 말 안 듣냐고 그러고 뭐 독립국가인데 왜 그렇게 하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좀 그렇죠. 그래서 정치 성향 아니면 계층 이렇게 세대별 따라서 물어보면 질문들이 다 달라집니다. 그래서 명확하게 대만 사람들은 중국을 좋아하냐 싫어하냐 이 질문 자체가 오류가 있기 때문에 정확한 답을 낼 수 있는 사람은 없다고 봅니다. 누굴 만나에 따라 가지고 그 상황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러면 현재 2025년도 지금 3월 오늘 13일인데요. 현재 대만에서는 여러 가지 이제 좀 골머리를 앓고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래도 전쟁 가능성이 발발 가능성이 낮지만 대만 자체에서 이제 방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회색 지대라 해서 방어적인 훈련이라든가 이런 걸 대비를 많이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미국의 계속적인 첨단 무기를 수입하려고 계속 그렇게 하고 있고, 물론 미국도 대만을 내세워 가지고 대만이 이제 중국이 대만을 이렇게 넘보지 못하게, 그 다음에 남하하는 걸 막기 위해서 기본적인 여러 가지 이제 뭐 최첨단은 아니지만 첨단 무기들을 많이 수출하고 있죠. 얼마 전에 이제 탱크도 많이 왔죠, 돌아오고. 그 다음에 요번에 얼마 전에 이제 어제 오늘 뉴스 보니까 중국 대만 전투기 조종사가 이제 뭐 이게 기밀을 갖다가 중국의 퇴역 그 조종사지만은 중국에 넘겨주려고 하다가 걸려가지고 뭐 그런 뉴스도 나오고 했는데요. 그래서 예전에는 또 치누크 헬기가 조종사 3명이 퇴역 그 군인들하고 현역들하고 현역 중역 한 2명하고 모의하다가 걸려가지고 한 징역 9년 정도 받고 그런 사태가 있는데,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도 대만으로 무기를 팔면서 그냥 손 놓고 있을 수 없고, 여기 와서 무기 여러 가지 판매하는 게 대해서 뭐 이렇게 사용 설명이라든가 훈련이라든가, 가장 큰 목적은 감시 목적이죠. 판매하고 난 다음에 무기가 어떻게 배치되는지 어디로 이동하는지 그런 걸 아마 옵션에 다 써가지고 미국이 대만으로 무기를 팔게 되게 되면 유사시에는 미국이 판매한 그 무기에 대해서 자폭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그렇게 할 수 있는 옵션들이 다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첨단 무기가 유출돼 가지고 중국으로 넘어가거나 하는 걸 기본적으로 방지를 다 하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대만에는 사복을 입은 미군들이 거의 한 1기 대대 병력 정도가 근무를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저런 목적으로 해서.
그래서 지금 중국 대륙을 들여보고 있는 아시아 최대 기지도 대만의 이제 신주라는 한 2000m 고지에 거기서 이제 그 레이더 기지가 중국을 그걸 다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야구공만한 물건이 100m, 200m 이상 뜨게 되면은 다 그걸 볼 수 있는 그런 레이더입니다. 그래서 그런 레이더를 이제 원래 미군이 대만에다가 팔았지만은 미군하고 대만하고 공동 운영을 하고 있고 실시간으로 미군이 그걸 모니터링을 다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저기 중국이 군사적인 움직임이라든가 아니면 대만을 침공하려 그러면 사전에 이제 여러 가지 군수 물자가 움직이다든지 아니면 작전 이제 하기 전에 여러 가지 이제 군사 이동이라든가 다 관찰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갑자기 오늘, 야, 오늘 기분이 꿀꿀한데 맥주 한잔 해서 오늘 대만을 칠까, 그게 안 됩니다. 사전에 그게 이제 군사 물동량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배치라든가 무기 배치라 이걸 하기 때문에 다 사전에 다 알 수 있는 거죠. 특히 또 인공위성이라 이걸로 해서 감청도 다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기본적인 대만을 방어하는 안전장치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미국이 대만을 이렇게 보호하고, 그 다음에 이게 대만을 이렇게 지원해야만 하는 미국의 이득에 의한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쉽게 놓지 않는다. 그리고 우크라이나하고 비교하시는 분들은 전혀 양안관계 대만의 상황을 모르시는 분들입니다. 우크라이나는 일방적으로 원조를 받은 국가고 대만은 그렇지 않습니다. 자체 내에서도 무기를 구매도 많이 하고 또 뭐 여러 가지 TS 반도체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 첨단 산업들을 하면서 또 국제사회에서 이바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쉽게 이걸 뺏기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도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라도 이걸 대만을 함부로 놓을 수도 없는 거고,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 우리가 흔히 이제 우리나라에서 뭐 유튜브라든가 넷피스를 주장하시는 분들이 언제 언제 중국이 대만을 침공한다, 이건 다 개소리를 보시면 되고, 현재까지 제가 항상 주장했지만 2025년도 3월 중순 현재 바라보는 양안관계에서도 물론 중국과 대만 간의 여러 가지 군사적인 약간의 긴장감이라든가 그런 게 있지만은 내부에서 살면서 그 중국의 위협에 대해서 불안감을 느끼거나 대만 국민들이 쟤들이 오면 어떡하지 이렇게 관심을 가지는 사람들도 없을 정도로 그저 평온한 그런 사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양안관계에 있어 가지고 2025년 3월에 바라본 손프로가 바라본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항상 제 채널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